자, 시월의 첫날이었는데요. 미국 증시 매우 좋았습니다. 자, 다우지수 이 점 육육 퍼센트 급등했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이 점 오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나스닥 지수 원래대로였으면 상승 탄력이 좀 더 강했어야 되는데 이 점 이칠 퍼센트로 뭐 다른 지수 대비해서는 약간 상승폭이 조금 아쉬움은 있었지만 뭐 그래도 이 퍼센트대 급등입니다. 뭐 이따가 종목 이야기하면서 얘기를 하겠지만 테슬라가 좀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이제 그런 여파들로 이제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조금 더 상승 탄력이 조금 아쉬웠다라는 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자, 그러면 어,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진짜 오랜만에 반가운 급등을 보였을까? 좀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개장 전에 영국으로부터 되게 반가운 소식이 좀 전해졌습니다. 자, 영국이 사실 감세안을 이야기를 했고 다양한 보조금에 대한 이런 지원안을 한 십 일 전쯤 발표를 하면서 <clears throat> 그게 이제 글로벌 금융시장의 불안감을 좀 확산을 시켰었잖아요. 근데 그 중에 하나 일부를 이제 폐지를 하기로 했습니다. 뭐였냐면 최고 소득세율 이제 사십오 퍼센트인데요. 최고 소득, 그러니까 가장 소득이 높은 데에 대한 그 세율이 사십오 퍼센트인데 이거를, 어, 사월부터 이거를 폐지해서 최고 세율이 그러면 사십 퍼센트로 낮아지는 거였는데 요 안은 그냥 유지를 하겠다 했습니다. 이게 나오면서 사실은 좀 논란이 많았었잖아요. 이제 부자 감세라는 이야기도 있었고, 그렇게 세수를 줄이면 니들 그 부족한 재원은 뭘로 할 건데, 뭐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 되게 이제 불신으로 좀 이렇게 많이 좀 확산이 되면서 우려가 컸었는데, 요거를 이제 폐지하겠다라는 것만으로도 투자 심리에는 상당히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영국 정부가 시장의 이야기를 듣는다라고 해석이 됐던 거겠죠. 사실 초, 이 최고 소득세율을 유지한다고 해서 뭐 드라마틱한 뭐 변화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전체 감세안의 그 규모가 칠십이 조였는데 이 최고 소득세율 유지로 약 삼 조 규모 정도만, 어, <clears throat> 세수 확보가 더 추가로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덜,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되는 거겠죠. 감세가 되는 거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일종의 투자 심리적인 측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지만 <clears throat> 자금 조달 계획이 없는 감세안이었고 보조금 아니었기 때문에 결국 니들이 그러면 부족한 세수를 국채 발행을 할 거 아니야. 그렇게 되면 지금 그렇지 않아도 국채금리 뛰고 있는데 더 부채질을 할 거 아니야. 불난집에 부채질을 하게 될 거 아니야. 뭐 이런 부분들이 맞물리면서 금융시장이 많이 요동에 쳤던 건데 그중에 그냥 조금씩 후퇴를 하고 있다는 것 시장에서 매우 반갑게 여겼습니다. 뭐 요 소식이 나오면서 우리 이제 뭐 외환시장, 채권시장 흐름들을 좀 본다면 일단 달러 인덱스, 달러 인덱스가 백십일 점 육육까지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이거 혹시 기억나시죠? 저희 한참 영국 감세안 나오고 이러면서 이게 백십사까지 올라갔었잖아요. 그게 이제 최고치였는데 그게 이제 백십일 수준으로 좀 낮아졌고요. 그 파운드 달러 환율도 저희가 최악의 상황이었을 때 일 점 영삼까지 떨어졌던 거 기억하시죠? 이게 간밤에 일 점 일삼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근데 감세안 나오기 전에 뭐 일 점 일오에서 일 점 일칠이었으니까 여전히 낮은 수준이긴 합니다만 이번 감세안, 일부 감세안 폐지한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파운드화가 강세, 달러화가 약간 약세로 돌아서면서 약간의 균형점을 맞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의 국채금리도 역시 하락을 했습니다. 이 년물 금리가 이 점 이칠 퍼센트 내렸고요. 십 년물은 영 점 이삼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제 삼 점 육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거 사 퍼센트 돌파했었던 거 기억하시죠? 그러니까 많이 비정상화됐던 게 조금은 정상화가 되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사실 주가와 금리는 매우 좀 상관관계가 높습니다. 저 예전에도 한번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국채금리, 이 년물, 십 년물 금리가 뛰면 주식시장은 곤두박질 치고 이게 떨어지면 증시는 랠리를 펼치는 이런 흐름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채권시장의 금리들, 그리고 이것도 어차피 달러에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달러 인덱스 계속 한번 보시면서 주식시장을 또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오늘 또 봐드렸고요. 그다음에 간밤에 <clears throat> 경제지표 발표가 있었습니다. 구월 ISM 제조업, 제조업 피엠아이 지수가 나왔는데요. 이게 오십 점 구가 나왔어요. 근데 오십을 기준으로 해서 오십 이상이면 확장 국면, 오십 미만이면은 위축 국면이라고 보시면 될 텐데 여전히 확장 국면이기는 합니다만 이십팔 개월 내 최저치로 떨어졌습니다. 이게 지난달과 팔월에는 오십이 점 팔이었고요. 시장의 예상치가 조금 둔화된 오십이 점 이 정도 나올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많이 둔화가 됐죠. 경제지표가 둔화되면 우리는 이제 반가워해. 왜? 아, 연준이 그러면 긴축에 있어서 속도 조절하는 거 아닐까? 라는 기대감으로 이어지잖아요. 그런 점에서 경제지표가 사실은 확장 국면을 유지하면서도 많이 둔화된, 이게 시장에서는 매우 반갑게 좀 호재로 인식을 했던 것도 증시 랠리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실 또 시티그룹에서 에스앤피 연말 목표치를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이거는 뭐 반가운 소식은 아닙니다만, 어, 간밤에 나왔던 이슈 뭐 정해지는 드리는 측면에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당초 씨티가 연말에 에스앤피 오백이 한 사천이백까지 갈 거야 라고 전망치 목표치를 제시를 했었는데 이거를 사천으로 내렸습니다. 그러니까는 저희가 예전에 했던 골드만삭스는 어, 사천에서 삼천육백으로 낮췄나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치면은 뭐 씨티는 여전히 시장에 대해서 올 하반기에는 그래도 연말 랠리가 좀 있을 거야 라고 보는 그런 관점이긴 한데, 사실 중요한 거는 이제 그거에 대한 눈높이를 좀 낮췄다라는 것과 내년 목표치를 삼천구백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아 그래도 올해 뭐 바닥 찍고 내년에는 좀 반등 오겠지라고 하지만 이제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연말 랠리를 보이다가 내년에 조금 더 하락을 하고 그게 이제 유지가 될 거야 라고 보는 것인데, 왜냐하면 사실 지금은 경기 침체가 오지 않았잖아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약간씩 뭐 둔화가 되는 흐름들은 보이고 있습니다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괜찮은데 연준의 이런 긴축이 내년에 결국 경기로 이어지면서 내년에는 경기 침체가 나올 거야. 분명히 경기의 영향을 내년부터 받을 거야. 그렇기 때문에 지수에 대한 눈높이가 올해보다 내년이 더 낮아졌다라고 이제 보고 있는 거거든요. 게다가 씨티가 이야기하는 게 뭐였냐면은 경기가 내년에 연착륙할 확률 이십 퍼센트, 아니면 그냥 완만한 경기 침체 확률 육십 퍼센트, 반면 극심한 침체 확률 이십 퍼센트 이렇게 봤거든요. 극심한 침체는 언제 오느냐? 연준이 계속해서 물가 목표치 이 퍼센트 그냥 그것만 딱 바라보고 계속해서 지금과 지금 계속 언급하는 듯이 긴축을 했을 경우 이때는 극심한 침체가 올 수도 있어라고 지금 시티그룹에서도 우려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에스앤피 오백은 그 당시에 그렇게 된다면 삼천이백오십까지도 빠질 수 있어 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여전히 연준에서는 우리는 이 퍼센트의 목표를 가지고 계속 갈 거야 라고 하지만 시장에서는 사실 그렇게 보지 않는 애라는 거고, 실제 연준에서 그렇게 간다면 시장은 훨씬 더 안 좋을 수 있다라는 인식이 깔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저희가 이제 시월에 첫 거래일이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시월 증시가 어떨까에 대한 궁금증 사실 좀 많잖아요. 그럼 일단 구월부터 좀 덮어볼게요. 구월 한 달간 다우지수가 팔 점 팔 퍼센트 급락을 했고요. 에스앤피 오백이 구 점 삼사, 나스닥은 무려 두 자릿수 대 하락이었습니다. 십 점 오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이 월간 낙폭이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에 최대 낙폭이었습니다. 그리고 올 들어 누적 기준, 그러니까 일월부터 구월이니까 삼 분기까지의 하락률을 보니까 다우가 이십일 퍼센트 급락했고요. 에스앤피가 이십사 점 팔, 나스닥은 삼십이 점 사 퍼센트나 급락을 했습니다. 이건 그러니까 삼 분기까지 기준이죠. 이천이 년 이후 최악. 그러니까 지금 되게 힘든 저희가 올해를 보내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럼 이제 중요한 거는 시월이에요. 그래, 구월까지는 올해 힘들었어. 다 이렇게 많이 힘들었는데 그럼 시월은 어떨까? 다우존스 마켓 데이터의 이제 자료인데 천구백이십팔 년 이후 구월에 칠 퍼센트 이상 하락한 게, 그러니까 지난달 빼고 열한 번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난번까지 포함하면 열두 번일 텐데 열한 번이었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데이터를 낸 건데요. 봤더니 칠 퍼센트 이상 급락했을 때 시월 증시는 평균적으로 영 점 오삼 퍼센트 오르더라. 그리고 중간값은 일 점 팔일 상승을 하더라. 입니다. 그러면 그래서 우리가 계속 얘기했었잖아요. 구월 증시는 분명히 안 좋을 거고 대신 시월부터는 이게 반등이 나올 거야 라는데 실제로 그런 데이터로도 계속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절성을 고려를 한다면 시월 증시는 좋을 가능성이 높아. 근데 이제 그렇다면 정말 시월, 이번 시월도 이런 베어 킬러가 될 수 있을까? 상승할 수 있을까? 그에 대한 이제 궁금증인데 사실 월가에서는, 어, 아주 기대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어, 이 글로벌 긴축 등 거시 경제 환경이 분명 계절적 요인은 유리하지만 이를 가려버릴 수도 있다라는 우려가 있는데요. 실제로 지금 worst performance 보면은 구월에 칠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월에 십육 점 구 퍼센트 급락했던 사례가 있거든요. 이게 뭔가 봤더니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 리먼 브라더스 파산 때입니다. 그때 구월에 구 점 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급락을 했었고 시월에도 십육 점 구사 퍼센트 급락을 한 것으로 나왔는데 지금 우리 시장이 그 당시와는 좀 다르다고 해도 거시경제적인 환경이 너무 안 좋아서 그냥 계절성만 믿기에는 좀 불안하다라는 인식들이 좀 깔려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 주말에 아마 기사들 보셨겠지만 지금 크레딧 스위스의 신용 위기 우려가 계속해서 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지금 당장 어떤 사건이 터졌다기보다는 얘네는 지금, 어, 수년간 어떤 대형 금융사고에 약간 좀 휘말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국 그린실 캐피털 파산이라던가 그 아케고스 캐피털 파산, 그러니까 이게 불황이죠. 그것 때문에 아마 타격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누적이 되면서 지금 재무적으로 조금 어려운 상황이고 대규모의 자금 조달이 필요한 상황이야. 얘들이 뭐 신용 위기를 겪을 수 있어라는 우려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개장 초반만 하더라도 크레딧 스위스가 진짜 십 퍼센트 넘게 급락을 하기도 했고 크레딧 스위스뿐만 아니라 도이치뱅크도 지금 약간 위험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는 있거든요. 다만 월가에서는 아, 크레딧 스위스 지난 리먼 사태와는 좀 달라. 얘네 상태 괜찮아 라고 이야기를 했고 씨이오도 주말에 나서서 우리 회사의 재무 상태라던가 자본 상태라던가 우리 유동성 나쁘지 않아 라고 이제 직원들한테 레터를 보냈다고 해요. 그러면서 결국은 이제 플러스 전환을 해서 마감을 하기는 했습니다만 뭔가 이렇게 계속 불안한 요소들, 뭔가 드러나지는 않지만 어, 뭔가 터질 것 같다라는 그런 우려들을 지금 계속 안고 가고 있다라는 점에서 시월 증시도 그냥 계절성만 믿기에는 불안한 게 있어 라는 게 이제 전반적인 시각이라는 거, 뭐 그런 것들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첫날, 첫날 뭐 기분 좋게 급등은 했기 때문에 뭐 좀 뭐 믿어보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만 뭐 무조건 계절성만 믿기보다는 다양한 그런 변수들도 좀 보면서 전략을 세워야 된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